안녕하세요. 따블이와 따블로의 즐거운 하루입니다. 오늘은 거북이를 미로 어, 탈출을 한번 해볼 건데,
네, 지금 여기 미로 있는데 지금 따블이야 따블로가 지금 이거 만들었는데 이거 만들기가 했는데 여기는 막힌 길이고 여기도 막힌 길이고 이거 먹으면 좀 이쪽까지 들어오고 이건 그냥 장애물이고 이거 먹으면 이거 만약에 부딪히면 또 뒤로 가요. 여기는 이제 장애물이 없고요. 냄새 맡아서 오기 여기 밥 간식을 좀 넣어놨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거의 놀라되겠다.
막힌 길, 막힌 길, 막힌 길.
막힌 길로 왔습니다.
어. 아, 넘어온다.
넘어왔습니다.
도코이 안 먹어. 도코이 먹지 마. 어. 어. 비상, 비상, 비상. 다시 뒤로 갑니다. 네네네네네네네. 네, 이걸 너무 탈출하네요. 그럼 다시 시작. 냄새를 맡고 있는데 아직 어딘지 모르. 이건 열어놔도 돼요. 왠지 알아요? 못 갔다. 키가 커서. 아, 여기까지 넘어와? 아, 진짜 힘이 너무 세. 힘이 너무 세.
파괴하지.
이걸 하고 독. 금세 또 나왔어.
도쿠웨이, 도쿠웨이. 또 도전인가요? 아, 카레.
안돼. 아, 자꾸. 나오나요? 나오나요? 실패하나요?
실패하나요? 하나요? 실패하나요?
오! 지금 실, 실패, 실패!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지금, 지금 미로를 너무 안 해봐서
지금 그리고
패스 놓고 이제 다시 가세요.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응.
우그웨이가 여기까지 왔고 이제 뒤로 갈 수도 있으니까. 오, 오.
오!
얘 또 나가나요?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걸 막으면 되겠다.
아, 다시 해봐.
이번
조동주 힘이 조동.
저것도 또 코인 먹어. 어, 먹었다.
<laughs> 완전 막았다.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거기 아닌데 다시 출발. 못 가지, 못 가지. 아, 진짜 힘이 장난 아니.
아우.
저기 여기였어. 이제 다음에 또 할 수 있으면 해보자. <laughs>
아, 아니 근데 엄마, 뭐, 우리 우그웨이는 좀, 좀 미로 안 해봐가지고 많이 씨름을 해야 돼.
이쪽 하고 이걸 하고
쉬는 타임도 좀 있고. 쉬는 타임입니다. 우리 우그웨이, 우그웨이.
너 조금만 좀 쉬었다가 다시 해봐.
좀 쉬게. 우리 우그웨이
이제 준비 시작하면 쉬는 타임 끝납니다. 준비 시
좀 늦게 해. 우그웨이 엄청 힘들잖아.
웨이.
이러면 고생도 안 쓰겠다. 엄마 우그웨이가
어, 그런 기술을.
실.
이거 진짜 다시 도착. 네네, 좀 미안한데. 아, 밥을 못 먹었네. 다시 똑같은 실수.
이제 우그웨이 너무 힘들어 해가지고 이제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거기에 아까 저기.
밥도 주겠습니다. <laughs> 마구마구 너무 다행이네. 안녕.